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기미일주 남자분의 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운, 연운, 월운, 일운, 시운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신과 관련이 없는 내용은 무시하시면 됩니다. 지속적인 질문과 구독과 광고를 부탁드립니다. 기미일주 남자분이 갑신운을 만나 비견과 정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겁재가 희신이면 대기업을 육성하고 사법경관이나 의사에 적합하며 재성이 강하면 친우와 자매를 돕고 합자하거나 나쁜 일로는 재성이 약하면 손재하거나 처가 외정을 두거나 보험 화장품 직장에 다니거나 사업부진으로 채무 독촉을 받거나 월주 정재는 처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미일주 남자분이 갑신운을 만나 비견과 편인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편재가 있으면 기술과 예능으로 발전하고 비견이 용신이면 동업하여 번창하고 친우와 형제의 도움으로 자금 지원을 받거나 신앙하면 동업이 실패할 수 있고 박복시기 변덕 질병으로 대인관계가 나쁘고 잦은 이직과 이사를 하고 외면은 온후하나 내면은 냉혹하고 비견이 편재를 극하면 변덕 사기 질병으로 고생하고 매사가 고민이고 손재수가 있거나 외가로 인하여 손재하거나 부친의 유고나 사업 실패로 의식주가 곤궁해지고 동생이나 형제에게 희생당하고 사업인은 사기나 질병으로 사업 부진이나 실패 또는 도산을 겪거나 월주 편인과 비견은 육친 친구관계가 나쁘고 운세의 기복이 심하고 부업은 금물인 운이 함께 옵니다. 기미일주 남자분이 갑신운을 만나 비견과 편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형제 친구의 도움으로 명성을 얻고 승진하거나 어려움을 이겨내고 양인을 보면 군인으로 권세를 떨치고 고집으로 독립하고 비견이 많으면 자수성가하고 나쁜 일로는 형제와 이별수가 있고 소송, 시비, 구설수, 배신으로 실직하거나 지살을 보면 이주하거나 여행을 하거나 경쟁이 치열하여 실패 가능성이 있고 명예나 권력에서 시비가 있고 편관이 극하니 몸이 약하고 귀찮은 일로 고생하고 월주 편관은 육친과 친구로부터 피해를 보거나 도난이나 사기로 불화를 겪고 근친자로부터 피해를 보고 질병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미일주 남자분이 병신운을 만나 식신과 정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특허품을 생산하여 수입을 만들고 투기죄가 아닌 경제활동으로 수입을 만들고 아내를 살리고 부친과 아내를 살리고 처가의 혜택으로 처와 좋아지고 의료행위로 치부하고 윗사람의 혜택으로 빨리 출세하고 사회적 신용을 얻고 후원을 받으며 금전운이 좋고 월주 정재는 양가의 처녀와 결혼하고 크게 발달하며 나쁜 일로는 사기를 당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미일주 남자분이 병신운을 만나 식신과 편인운을 보면 나쁜 일로는 질병이 발생하고 실직하거나 사업에 실패하거나 사기, 도난, 실물, 배임으로 손재하거나 소화기 질환이나 유행성 질환, 피부질환, 신경성 질환으로 고생하고 변화가 심하여 매사가 지연되거나 결과를 예측할 수 없으며 편인 월주는 도난이나 사기를 당하거나 역마, 육해, 겁살에 질병으로 고생하거나 어린이와 노인은 질병으로 고생하고 가산이 기울고 생활이 어렵고 소화기 질환, 식중독, 가스중독, 심신불안, 공포증을 겪고 직장인은 좌천, 실직, 경영불안, 조업 단축으로 생활고를 겪고 이사나 직장 이동이나 사업 종목의 변경으로 손해보고 월주 편인은 파렴치한 성격으로 파멸할 수 있으며 편인과 식신과 정인을 보면 의지가 박약한 운이 함께 옵니다.
기미일주 남자분이 병신운을 만나 식신과 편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고통, 재난, 질병 중에 의약품을 개발하고 연구하여 물질이 풍요롭고 무기를 발명하고 건축 연구 및 개발로 사람을 돕고 명랑하고 낙천적이고 고질병의 특효약을 찾거나 천재지변에서 평화와 풍년으로 행복해지고 편관이 희신이면 크게 발달하고 생활고에서 경기회복, 특허, 사업 종목의 적중으로 향상하고 나쁜 일로는 월주 편관은 불평불만이 많고 자만심으로 타인과 충돌하고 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미일주 남자분이 무신운을 만나 편재와 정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투기업이 안정된 사업으로 발전하고 처의 내조로 사업이 발전하고 신앙하면 성공하고 금전운이 좋고 상업공업으로 발전하고 월주 정재는 이익은 많으나 동분서주하고 월급 외 수입이 있고 재성이 많으면 손재하고 학문을 싫어하고 모친과 의견 충돌이 있고 모친의 유고를 겪고 또는 손재하거나 월주 편재는 여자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직장을 그만두고 사업을 하거나 절약하던 사람이 투기 낭비를 하고 아내의 외정이나 부친의 첩으로 불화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미일주 남자분이 무신운을 만나 편재와 편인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경제적 어려움을 부친의 덕으로 극복하거나 질병을 고치고 기술 예능 지략으로 성공하거나 부업이 가능하고 무의도식 생활을 청산하고 경제활동하고 부친이나 외삼촌의 도움으로 투기제에 성공하고 나쁜 일로는 실직을 하거나 사업을 실패하거나 월주 편인은 금전운이 있으나 불안함을 느끼고 부업은 금물인 운이 함께 옵니다. 기미일주 남자분이 무신운을 만나 편재와 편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아버지의 재산으로 국회의원이 되거나 명예나 권리를 획득하고 첩의 힘으로 권력직을 얻거나 권력으로 치부하거나 양인이 있으면 좋은 운이 함께 오고 나쁜 일로는 욕심을 부리면 화를 초래하고 밀수, 도박, 부동산 투기로 재산 몰수나 투옥을 당하거나 사업가는 투기나 신규 사업이 실패하여 과중한 세금으로 도산하거나 간통으로 피소를 당하여 재산 손실을 겪거나 월주 편재는 육친으로 재산 문제가 발생하거나 재성이 또 있으면 이성 문제가 발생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미일주 남자분이 경신운을 만나 편관과 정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편관이 합하면 성실하고 근면하고 승진하고 아내의 힘이나 돈으로 명예를 얻고 아랫사람을 잘 도와주고 아들을 위하여 출자를 하거나 편관 월주는 사업 성공하고 빠른 출세와 자녀복이 있고 상업공업으로 발전하고 나쁜 일로는 현금 재산으로 생활 기반을 이루다 사업 확장이나 채무로 어려움을 겪고 편관이 기신이면 과중한 세금 부담이나 재산상 어려움을 겪고 과중한 세금이나 질병으로 어렵고 아들 교육에 어려움을 겪고 좋은 일로는 편인이 용신이면 군인은 명성을 떨치고 수사관은 지략과 함정수사로 명수사관의 명성을 얻고 나쁜 일로는 어려움이 교묘하게 몰려오니 사기를 당하거나 나쁜 일로는 사업가는 세금 과중, 사기, 경기 침체, 사업 부진, 화재, 천재지변, 파산, 부도를 겪거나 공직자는 모함과 배신으로 또는 실수나 궤변으로 낙직하거나 누명으로 형벌을 당하거나 월주 편관은 기복은 심하나 예술 방면에 적합하고 나쁜 일로는 아들이 부모를 도우려 한 것이 부친에게 어려움을 주거나 질병, 손재, 불의의 재난을 겪거나 고통, 재난, 질병과 변덕, 사기, 배신으로 재난이 가중되거나 사기로 손재하거나 세금 과다로 차압을 당하거나 중상모략을 당하거나 월주 편인은 수입이 적고 지출이 많고 보람이 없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미일주 남자분이 경신운을 만나 편관과 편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편관이 용신이면 크게 명성을 얻고 사업 번창하고 직위가 승진하고 좋은 아들을 두고 경사가 있으며 식상과 비견이 있으면 흉이 복으로 변하고 나쁜 일로는 편관이 기신이면 형제의 유고가 있고 자신에게 질병이 발생하고 재난이나 과중한 세금으로 투옥되거나 아들이 사고로 어려움을 겪고 월주 편관은 매사 장애가 있고 남에게 피해를 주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미일주 남자분이 임신운을 만나 편인과 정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변덕잡기 오락나태를 하다가 근면성실 절약으로 발전하고 번영하고 월주 편인은 금전운이 강하고 부업에서 이익을 얻고 예술 방면으로 성공하고 나쁜 일로는 편인이 용신이면 사기로 인하여 재산 피해를 당하고 좋은 직장을 그만두고 사업 구상을 하다 피해보고 좋은 집을 권태로 이사하여 피해보고 타인의 가문이설로 금전상 손해를 보고 배신으로 손해를 보고 경제활동 중에 질병이나 사고로 충격을 당하고 소화기 질병이나 교통사고로 고생하고 월주 정재와 편인은 직장을 자주 바꾸고 부부 이별수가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미일주 남자분이 임신운을 만나 편인과 편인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편인이 용신이면 식상을 억제하여 재산 취득을 하거나 나쁜 일로는 식신이 용신이면 재난을 불러오고 월주 편인은 생리사별을 겪거나 일생 험난할 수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기미일주 남자분이 임신운을 만나 편인과 편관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편인이 용신이면 군인은 명성을 떨치고 수사관은 지략과 함정수사로 명수사관의 명성을 얻고 나쁜 일로는 위장하여 공격을 해오니 가문이설을 경계해야 하고 가혹한 재난이나 형벌이 몰려오고 나쁜 일로는 아들이 부모를 도우려 한 것이 부친에게 어려움을 주어 질병, 손재, 불의의 재난이 발생하고 고통, 재난, 질병이 변덕사기, 배신과 합쳐 재난이 가중되고 재산 손실과 세금 과다와 차압이나 중상모략을 겪고 월주 편인은 수입이 적고 지출이 많고 보람이 없으며 나쁜 일로는 공직자는 모함과 배신으로 또는 실수나 궤변으로 낙직하거나 누명으로 형벌을 당하거나 사업가는 세금 과중, 사기, 경기침체, 사업부진, 화재, 천재지변으로 파산이나 부도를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이상 기미일주 남자분에게 갑신, 병신, 무신, 경신, 임신운이 60일 간격으로 돌아오므로 참고하여 생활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